퍼터하는 것 좀 알려주세요. 예.
아, 네.
예, 예, 예.
가능할까요?
아, 네. <laughs>
<laughs> 자신 있으시죠? 예.
네.
지금 박민지 선수의 퍼터 비법도
네.
예.
저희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예.
괜찮을까요?
너무 좋죠.
네, 좋습니다.
네. <laughs>
박민지 선수가 또 어떤 퍼트 비법을 알려줄지 궁금한데요.
예.
네.
예.
그럼 살짝만 또 시청자분들에게 알려주시죠.
예. 예.
네.
어떻게 해야지 잘할 수 있어요? 잘 넣을 수 있어요? 예.
아, 또 지겨운 말 같긴 한데요.
네.
또 아까 들으셨던 것도 포함되어 있고 제가 신경 쓰는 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한 가지는 지겨우실 거예요. 또 헤드업입니다. 헤드업 <laughs> 자주 나오셔서 지겨우시겠지만 진짜예요.
<laughs> 어.
진짜 저는 헤드업을 안 할 때 공이 잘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무조건 헤드업을 안 하는 게 아니고 스트로크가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는 헤드업을 절대로 해주면 안 돼요. 끝난 다음에는 헤드업을 해도 되거든요. 근데 제가 헤드업을 한다면 어깨가 이렇게 같이 열리고 들리면서 내 스트로크가 어떻게 되었는지를 모르고 퍼팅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헤드업을 해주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번 볼게요. 지금 뭐 박민지 선수한테 얘기하지 않고 5m 저희들이 설정을 해놨거든요.
네.
네. 버디 펫. 버디 펫.
오,
됐어요.
와.
네.
와, 예.
이번엔 정말 넣었네요.
<laughs>
<laughs> 아.
박민지 선수, 이게 지금 좀 짧은 거리잖아요.
아.
네.
5m 정도인데 숏퍼트랑 롱퍼트 할 때도 지금 말씀하신 기준이 똑같나요? 이제 헤드업을 안 하는 그 방법이 똑같아요?
롱퍼트 할 때는 조금 헤드업을 잡는다라는 느낌보다는 거리감을 맞추기 위해 가끔 헤드업을 할 때도 있는데요.
아.
그렇지만 맞고 나갈 때까지는 웬만하면 봐주시는 게 롱퍼트를 할 때도 정확한 방향성을 내가 본 곳으로 보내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히 숏퍼트는 단 한 번도 헤드업을 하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팁입니다.
그러면은 그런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헤드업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지만 그래도 뭐 5m 이내의 짧은 거리, 그다음에 그 이후에 뭐 이런 10m라든가 15m 이렇게 먼 거리에서 할 때 서로서로 약간 좀 지켜야 될 것들이 약간은 다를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또 박민지 선수는 그런 퍼팅을 할 때 스타일을 보면은 이 왼쪽 팔꿈치가 셋업보다는 조금 떨어지면서 버티는 동작을 좀 많이 봤거든요.
네.
근데 의도적으로 그 유지하려는 동작을 취하나요?
아, 맞아요. 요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 어떤 건데요?
<laughs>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또 저만의 노하우예요. 이게 정석은 아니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노하우인데, 아까 탈탈 이렇게 털어가시라고는 했는데 얘는 뺏기고 싶지 않았거든요. <laughs> 근데 네, 프로님은 못 속일 것 같습니다.
<laughs> 알려주세요.
아.
네, 저는 이제 퍼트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또 있었네요. 저기.
아까 그러면은 두 개 알려준다 그랬는데 하나를 빼고 알려주려고 그랬던 거예요.
네.
요거는 이제, 그래도 이건 나만 아는 비밀 약간 이랬는데 정말로 탈탈 털리고 집에 갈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일단 나머지 하나는 또 있고요.
네.
방금 말씀하신 제가 약간 이렇게 떨어지면서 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원래는 떨어지면 안 돼요. 근데 저는 손목을 퍼트할 때 제가 문제점이 이렇게 손목을 잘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손목을 안 움직이려고 조금 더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으로 칠 때가 많거든요.
그러면은 왼쪽 여기 겨드랑이가 떨어지네요.
근데 방금 좀 과도하게 한 거고 실제로 이렇게 떨어지진 않고요.
네.
<laughs>
<laughs>
요 정도로 살짝.
그럼 지금 그러면 아까 박민지 선수가 실수하는 부분과 잘 해야 되는 부분 두
네.
어.
가지를 한번 다시 한번 비교해 주시겠어요?
어.
네, 제가 먼저 자주 하는 실수는요.
네.
손목을 움직이는 건데요.
임팩트 이후에 꺾인다는 거죠?
네, 원래 손목은 퍼트할 때 이렇게 고정이 돼야 되는데 전 자꾸 이렇게 풀리는 거죠.
네. 음.
쳐보겠습니다.
아, 평소에 그런 실수가 많이 나와요? 꺾이는 실수가.
많이 나와요.
그러면은 우측으로 가는 실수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긴장하거나 그냥 좌우 홀컵만 빼고 다 갑니다. <laughs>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하면 이걸 고칠 수 있을까? 그래서 과도하게 연습할 땐 진짜 이렇게 밀어버려요.
아.
그러면 적어도 이렇게 꺾이지는 않고 반대로 꺾일지언정 저는 미는 편인데 연습 때는 좀 과도하게 밀고요.
아. 어.
시합 때는
아.
아.
지금도 여기가 같이 돌아가진 않고 약간 떨어집니다. 근데 저는 좀 스트로크를 일자로 퍼팅을 했을 때 가장 좋은 스트로크를 치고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공이 굴러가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약간 저만의 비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약간 퍼트를 좀 밀어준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어드레스를 할 때 많은 분들이 보셨겠지만 중계를 할 때 어드레스를 하고 오른쪽 어깨를 한 번씩 잡는 걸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건데요. 그 이유는 제가 밀어준다고 했잖아요. 밀어줄 때 가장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지 않게 잡아주고 맞을 때도 오른쪽 어깨가 나가지 않는다라는 느낌으로 쳤을 때 제가 말한 이 미는 동작이 잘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아마추어 분들이 손목이 꺾일 바에야
아.
네.
왼쪽 팔꿈치가 떨어지더라도 이 손목의 각도를 유지하는 게 조금 더 안정성이 높아진다는 얘기죠.
네, 가장 좋은 건 일단 손목이 안 움직이는 게 가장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아무래도 퍼트는 조금 이렇게 살살 잡고 신중하게 잡고 그러다 보니까 손목이 많이 움직이게 되는데요. 움직이는 것보다는 손목을 안 움직이게 하려고 이렇게 좀 밀어주는 게 나아요. 근데 밀어주는 느낌으로 해도 실제로 보면 손목이 밀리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밀리는 느낌으로 해도 막상 찍어보시면 그냥 손목이 아주 견고하게 붙어있는 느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 사실 지금 고백할 게 제가 퍼터를 잘 못해서 이제 손목을 고정해라라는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정말 박민지 선수처럼 이렇게 떨어지니까 방향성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러면, 뭐요? 뭐요?
실제로 그렇게 퍼터를 했었거든요.
아, 그런 거예요?
저처럼 하셨다고요?
네, 약간 떨어지게 손목을 유지하려다 보니까
두 분이 원래 아는 사이가 아니잖아요.
네.
<laughs>
그쵸? 알려준 적 없죠?
아니, 저는 잘못된 줄 알았어요, 이게. 그래서
사실 저도 잘못된 줄 알았어요.
그럼 안 고쳐도 되는 거예요?
안 고쳐도 되죠. 왜냐면 제가 6승을 했잖아요.
맞네요.
<laughs> 아니,
네.
네.
저 좋은 거였네요.
네.
사실 골프에는 정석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여기 나오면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만약에 정석 말고도 내가 편한 그 느낌으로 쳤을 때 잘 된다면 그게 본인한테 맞는 걸 찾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치시면 안 되고 그냥 내가 편한 대로 잘 맞는 대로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여기서 이거는 하나의 명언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아카데미 무대를 왔다 가셨지만 골프엔 정석이 없다.
예.
자기가 했을 때 잘 결과가 좋으면 그게 자기만의 것이다라는 거는 그렇게 얘기는 잘 안 하는데 자신 있게 얘기를 그렇게 해주시네요. 예.
저는 사실 정석으로 골프를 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SBS 골프 아카데미 나온다고 했을 때 좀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많은 분들한테 교과서적인 정석을 알려드려야 되는데 제 스윙이나 제가 퍼트를 하는 비법은 다 정석이 아니에요.
아.
그렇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 또 사실 안성현 프로님께서 정석이 중요한 게 아니고 너가 어떤 방법으로 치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많은 힘이 되었습니다.
아니,
아. <laughs>
<laughs>
결론은
네.
네.
지난해 6승 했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 방법으로 6승 한 거예요.
네.
그렇죠. 안성현 프로, 이 말에 정말 의미가 있겠죠.
아, 그럼요. 그러니까 골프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생각하는 정석만 생각할 게 아니라 이런 탑 프로들이 어떻게 치냐에 대해서 궁금증도 많지만은 이런 걸로 골프 인생이 바뀔 수도 있고 업그레이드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따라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시청자분들 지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투어 선수가 나와서 옆에 이제 또 그 프로분이 얘기해 줄 때 자기가 그 채로 아까 드라이버는 드라이버, 아이언이면 아이언, 퍼터 퍼터 계속 연습해요.
<laughs>
지금 계속 저희가 얘기하고 있을 때.
얘기를 들으면서 계속 연습하는 선수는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봤어요.
네.
맞아요.
와.
그렇기 때문에 또 박민지 선수 대단한 기록까지 쓰여진 것 같은데 박민지 선수 더 알려줄 게 있잖아요.
네.
네.
아, 아까 하나 더 있다 그랬잖아요.
아, 네.
네.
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팁은요, 리듬인데요. 저는 리듬을 조금 퍼트할 때 빠른 리듬으로 퍼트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머릿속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계속 이 리듬을 되뇌이면서 퍼트를 해요. 그랬을 때 결과가 굉장히 좋았고 제가 본 곳으로 얼만큼 칠 건지 생각했을 때 거리감이 좀 편차가 크지 않게 잘 맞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속으로 그렇게 하나 둘 숫자를 외치면서 연습을 한다는 얘기죠?
맞아요. 특히 내기를 하시거나 저 같은 경우는 <laughs>
<laughs> 와, 아마추어들한테 돈 많이 되겠는데요.
네, 맞아요. 내기를 하시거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긴장되는 순간 그럴 때도 머릿속으로 하나, 둘, 하나, 둘 늘 생각하면서 치거든요.
예. 아.
그러다 보면 긴장도 덜 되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탑 프로들도 정말 우승 퍼팅, 중요한 퍼팅 때는 굉장히 떨리거든요.
그렇죠. 예.
그럴 때 저렇게 집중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는 거는 우리 아마추어 분들도 한 번쯤은 생각해보고 연습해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숏퍼트 할 때 그렇게 리듬을 찾는 거잖아요.
네.
롱퍼트 할 때는 이제 그런 리듬이 좀 달라지거나 안 할 것 같기도 하고요. 좀 어떤 부분에 신경을 쓰나요?
롱퍼트 할 때는 전 리듬을 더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대신 이제 롱퍼트 할 때는 거리감이 사실 중요하잖아요. 방향성보다.
네.
그래야 쉬운 투퍼트를 할 수 있으니까요.
마무리를 할 수 있으니까.
네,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홀컵을 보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계속 빈스윙을 한 3번, 4번 해줘요. 그러고 나서 어드레스 들어가서 그냥 똑같이 하나, 둘 하고 그 스윙 크기를 맞춰서 퍼트를 해줍니다.
아, 지금 박민지 선수가 얘기했던 것처럼 먼 거리에 있을 때는 홀을 보면서 연습 스윙 한다는 이거 중요한 거죠?
네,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짧은 퍼팅이든 롱 퍼팅이든 하나 둘 그 리듬을 지킨다는 얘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럼 롱 퍼팅은 하나 둘 어떻게 맞히냐면 그만큼 빨라지겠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아마추어 분들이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진짜.
그러게 말이에요. 아, 드라이버 치는 법 배웠죠. 그다음 100m 이내에서 또 거리 조절하는 법 배웠죠. 마지막에 또 홀로 넣는 퍼팅 연습법까지 배워봤습니다. 안성현 프로,
네.
최고의 선수 아니에요, 정말?
맞습니다.
네.
저도 오늘 참 박민지 선수로 인해서 많은 걸 배웠는데요. 그 박민지 선수가 100m 이내의 짧은 샷을 어떻게 잘하는지 궁금했었는데 일단 풀스윙으로 기준을 잡고 스피드 조절이 아닌 스윙 크기로 컨트롤하는 게 가장 안정성이 높아진다라는 얘기도 오늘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박민지 선수가 처음으로 이렇게 레슨을 해줬잖아요.
그러게요.
소감이 좀 어땠는지 듣고 싶어요.
<laughs>
<laughs> 네.
많은 걸 알려줬잖아요. 탈탈 털어갔습니다.
아, 네. 일단 이렇게 털려갈 줄은 몰랐는데 <laughs> 너무 다 털려가지고 지금 약간 당 떨어지는 기분이에요.
<laughs>
집에 조심히 잘 갈 수 있을지 걱정이 될 정도로.
저희들이 차량이랑 당 충전할 수 있는 걸 준비를 해뒀어요.
네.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많이 먹고 천천히 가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박민지 선수가 시즌 6승을 할 수 있었던 비법을 들어봤는데요.
<laughs> 네. 네.
시청자분들도 잊지 마시고 꼭 연습하셔서 좋은 샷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기다려주세요. 당신을 위한 단 하나뿐인 레슨, SBS 골프 아카데미. 지난 시즌 KLPGA 투어에서 정말 최고의 활약을 펼친 박민지 선수와 함께했는데요.
네.
저희가 정말 많이 배웠는데도 너무 아쉽습니다.
보내드리기가 이렇게 아쉬울 줄 몰랐어요. 예.
그래도 이제는 헤어져야 할 시간인데 박민지 선수 오늘 어땠어요?
<laughs> 네.
저도 제가 5년 동안 이제 투어를 뛰면서 오늘 처음으로 레슨 프로그램을 나오게 되었는데요.
네.
그래서 너무 긴장되고 떨리고, 사실 약간 두려운 마음도 있었어요. 근데 네, 왜냐면 제 레슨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으면 어떡하지 좀 걱정도 많이 됐었는데요.
정말요.
근데 오늘 세 분이 너무 편안하게 잘해주셔서 제가 더 말을 잘할 수 있었거든요, 오늘. 그래서 많은 분들께 제 레슨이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합니다.
우리 박수 한번 쳐드려요.
네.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냐면 어제
네.